안녕하세요, 승부사케이입니다. 전 영상에 이어 이번 영상에서는 한 단계 위의 재료로 타이밍 베팅 방식의 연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연금을 돌리시면서 카운터를 하시다 보면 그날의 캐릭 연금 패턴이 일 번이 잘 나오지 않거나 또는 일 번이 연속해서 안 나오는 날이 있으실 겁니다. 이때 저 같은 경우는 이번 판만큼은 일 번이 나오지 않을 거다, 이럴 때 이제 대박을 노리거나 영웅 악세를 교체를 목적으로 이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영웅 악세는 기본 재료 영웅템보다 이천에서 사천 정도가 비싸며 거래도 굉장히 활발합니다. 왜냐면 전설 재료로 영웅 악세는 높은 연금 계산 수치를 적용도 받기도 하며 인첸도 일반템 장신구와의 같은 확률로 인첸이 좀 잘 되는 편이라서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싼 영웅템 삼천에서 사천짜리를 연금으로 드시거나 싸게 구입하신다면 타이밍 잡아서 이 방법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 이 영상을 녹화했습니다. 영웅템 싼 뭐 이런 재료 한 개와 희귀템 한 개, 녹템 한 개 아무거나 넣으시면 일 번에는 최대 구 희귀 무기 또는 뭐 사 안전 칠 방어구, 육 안전 팔 방어구가 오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은 영웅템이 옵니다. 일 번이 이 타이밍에 안 나올 것 같다 싶으실 때 리스크를 일 번만 안고 이 번에는 최대 일 영웅 악세가 오고요. 삼 번에는 최대 일 영웅 악세가 동일하게 옵니다. 사 번에는 마제 악세류, 힐데그램, 사신부츠, 뭐 퀵드로우 같은 이 티어 법서, 아니면 뭐 일 티어 무기류나 테르시 장갑류 뭐 이런 것들이 오고요. 오 번에는 영웅 팔 무기, 그리고 영웅 삼 영웅 악세 이런 것들이 옵니다. 여기서는 사 번이 대박입니다. 생각보다 일 번이 안 나올 타이밍을 잘 잡다 보면 이 타이밍 베팅 방식으로 흑자를 아마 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방식으로 악세를 먹어서 인첸을 해서 전설 도전도 하고 팔기도 하고 사 번 자리에 마제 악세류라던가 힐데, 사신 생각보다 제가 좀 많이 먹었습니다. 들어가는 재료와 리스크에 비해 제법 괜찮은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승부사K 방식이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수익을 내고 저만의 노하우를 공유하고자 좋은 취지로 만든 영상이니 좋게 봐주시고 이 영상이 많은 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녹화 끝!